제가 보험 전문가, 그 다음에 연금 전문가로서요, 은퇴설계 전문가로서 연금보험을 가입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저는 보험 및 그 연금 상품에 대한 수리를 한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분해 결합을 할 수 있는 전문가 중에 전문가라고 자부하는데요. 연금보험 가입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요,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. 수익률이 최악이라는 것이죠. 각종 사업비와 보증비용, 펀드 수수료, 기타 등등을 고려했을 때 예를 들어서요, 십 년 동안 납부를 하더라도 십 년 납 같은 경우에는 원금에 도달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. 공시이율형 연금보험 같은 경우 십 년 납인 경우에 겨우 그 공시이율이 유지된다고 했을 때 백 퍼센트 내외밖에 안 됩니다. 십 년 동안에. 만약에 공시이율이 떨어진다면요, 십오 년이 걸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 복리효과, 비과세 효과 여기에 혹해갖고 가입한다면 십 년, 십오 년 동안 헛부역하는데 무슨 복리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비과세 효과가 있겠습니까? 절대로 그러니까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. 종류를 불문하고요. 변액연금도 마찬가지죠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십사 년 납부한 변액연금, 유지한 납부한, 유지 납부한 그 변액연금이요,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. 그러니까 수익률이 최악이다. 그러니까 무조건 가입하지 말고 가입한 건 무조건 해지해야 되겠죠.